안녕하세요. 실전 디자인 패턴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패턴 전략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패턴에 소개된 전략 패턴의 설명, 설명입니다. 자, 동일 계열의 알고리즘군을 정의하고 각각의 알고리즘을 캡슐화하여 이들을 상호 교환이 가능하도록 만듭니다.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클라이언트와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알고리즘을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게 합니다. 자, 이 설명만 봐서는 전략 패턴은 어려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전략 패턴은 매우 간단하고 쉬운 패턴입니다. 하지만 가장 범용적이고 기초가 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다양성을 이해한다면 전략 패턴을 이해하는 건 어, 매우 쉬운 일입니다. 그래서 다양성 강의 때 봤던 예제를 다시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다양성 강의 때 작성했던 코드인데요. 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처리도 하고 업데이트 처리도 하는 이 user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리한 회원 정보는 이 save manager를 통해서 어딘가에 저장하도록 했습니다. 자, save manager를 보시면 save manager는 구현이 없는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실제 구현은 이 save manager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하위 클래스에서 처리하도록 하는데 지금은 일단 파일에 저장하도록 해놨습니다. 어, 회원 정보가 어디에 저장될지는 그래서 이 객체 생성 부분에서 결정나게 됩니다. 지금은. 자, 그런데 만약 회원 정보를 파일이 아닌 디비에 저장하고 싶다면 file save manager가 아닌 네, 이 save manager를 상속해서 디비 save manager라는 걸 만들고 네, 객체 생성을 디비 save manager로 바꿔주게 되면 네, 회원 정보를 디비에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래서 간단하게 이 객체 생성 코드만 바꿔서 회원 저장 처리 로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양성이라고 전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만약 이해가 안 가신다면 다양성 강의를 한번 참고해 주세요. 자, 만약 이 객체 생성 부분마저 없다면 이 user 서비스는 회원 정보를 어디에 저장하든지 간에 코드가 변경될 일이 없어질 겁니다. 한마디로 수정이 일어날 필요가 없는 거죠. 어디 저장하든지 간에. 자, 그럼 이 객체 생성 코드를 어떻게 없애느냐? 바로 구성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객체 생성을 내부에서 하지 않고 set method를 만들어 외부에서 주입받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유저 서비스는 회원정보 저장에 독립적이게 되죠. 즉, 어디에 저장하든지 간에 코드가 바뀔 일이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대체 가능하도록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외부로부터 인터페이스의 구현체를 주입받도록 하는 게 전략 패턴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자, 어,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어, 전략 패턴의 목적은 이 객체 생성 코드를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코드 변경 없이 전략을 대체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전략은 어, 회원 정보를 어디에 저장할지 라는 게 전략인 거죠. 지금까지 예제를 살펴본 내용과 디자인 패턴의 설명을 네, 다시 한번 비교해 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 계열의 알고리즘을 정의하고 여기서 이제 알고리즘군은 전략 또는 행위라고도 하는데요. 우리가 본 예제에서는 어디에 저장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알고리즘을 캡슐화해서의 캡슐화는 네, 인터페이스를 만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이브 매니저가 우리가 아까 만든 인터페이스죠. 그래서 이들을 상호 교환 가능하도록 만든다. 바로 구성을 통해서 만드는 거죠. 그리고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클라이언트와 상관없이 독립적으로라는 말은 어, 유저 서비스가 어, 회원 정보를 어디에 저장할지와는 별개로 네, 무관하게 코드가 바뀔 일이 없죠. 그래서 그 의미가 되는 거고, 그리고 알고리즘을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게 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구성을 통해 행위를 변경할 수 있게 합니다. 자, 자, 그래서 전략 패턴을 네, 쉽게 설명해 보자면 네, 전략 패턴은 대체 가능하도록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구성을 통해 어, 필요에 따라서 행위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걸 전략 패턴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쪽만 정리해 보자면 전략 패턴은 구성을 통해 행위를 확장하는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구성을 통해 행위를 확장하는 패턴. 자, 이전 시간에 봤던 템플릿 메소드 패턴과 비슷하죠. 자, 템플릿 메소드 패턴은 상속과 헐리우드 원칙을 통해 기본 골격 및 처리 흐름은 부모 클래스에 두고 어떠한 처리를 할지는 자식 클래스에 위임하여 행위를 확장하는 패턴이라고 했습니다. 즉, 디자인 패턴에서 행위를 확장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하나는 어, 구성을 이용하는 전략 패턴이고, 자, 다른 하나는 지난 시간에 배운 상속을 통해 행위를 확장하는 템플릿 메소드 패턴입니다.
자, 이 두 패턴의 차이는 단지 구성을 이용하느냐 상속을 이용하느냐 이 차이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강의 시간에 제가 템플릿 메소드 패턴을 설명할 때 이런 긴 설명 대신 상속과 행위를 확장하는 패턴으로만 기억하라고 어, 한 것도 네, 이런 취지에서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전략 패턴과 템플릿 메소드 패턴을 비교해보면 행위를 확장할 때 상속을 이용하는 템플릿 메소드 패턴과 구성을 이용하는 전략 패턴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어, 패턴이 있는데 그것도 이런 비슷한 관계를 가지는데, 네, 이거는 다음 패턴 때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상속과 구성의 차이가 뭘까요? 자, 디자인 패턴에서의 상속과 구성의 차이는 어, 결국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하는가 안 하는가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인터페이스란 자바의 인터페이스 키워드랑은 조금 다른 겁니다. 규약, 약속을 의미하는 건데 어, 추상 method라고 일단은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상속과 구성이 왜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하는 걸 의미하는지 어, 지난 템플릿 메소드 패턴 때 작성했던 코드를 어, 전략 패턴으로 한번 바꿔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템플릿 메소드 패턴 때 작성했던 코드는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코드들만 네, 줄여서 네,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추상 소켓 서버를 상속해서 회원가입 서버나 회원조회 서버를 만들었죠. 자, 그런데 이 추상 소켓 서버는 추상 클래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추상 클래스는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같이 가지고 있는 클래스입니다. 지금 추상 소켓 서버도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상 클래스에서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따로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상 소켓 서버에서 구현이 정의되어 있지 않은 이 추상 method, 서비스 추상 method가 인터페이스 영역이 되겠고, 실제 동작들이 정의되어 있는 이 스타트 method는 구현 영역이 됩니다. 자, 그래서 구현 영역은 네, 소켓 서버라는 일반 클래스에 놓고 네, 추상 method가 없으니까 이제 이 일반 클래스로 선언하면 되겠죠. 추상 클래스가 아닌. 자, 그리고 이 인터페이스 영역은 어, 일단 간단하게 이 추상 method 명을 따서 서비스라고 네, 인터페이스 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인터페이스에 추상 method를 네, 넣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추상 클래스를 어, 구현을 가지는 일반 클래스와 추상 method를 가지는 인터페이스로 한번 분리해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서비스 method를 호출하고 있는데 이 서비스 method는 인터페이스로 분리했기 때문에 이 클래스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method를 호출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소켓 서버에 변수로 서비스 인터페이스를 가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외부로부터 주입받을 수 있도록 set method를 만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럼 어, 사용자 요청 처리가 오면 이 서비스 인터페이스의 서비스 method를 호출하여 사용자 요청 처리를 하도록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 회원가입 서비스가 주입되었다면 회원가입 서버가 될 거고, 회원조회 서비스가 주입됐다면 회원조회 서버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템플릿 메소드 패턴을 전략 패턴으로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자, 템플릿 메소드 패턴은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하지 않고 상속을 이용해서 이 자식 클래스에서 바로 이 인터페이스를 재정의하도록 해서 행위를 확장합니다. 자, 그에 반해 전략 패턴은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하고 이 인터페이스의 구현체를 구성을 통해 어, 외부로부터 주입받도록 해서 행위를 확장합니다. 자, 이렇게 상속을 이용하는 것과 구성을 이용하는 것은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하느냐 안 하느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행위를 확장할 때 어, 과연 전략 패턴을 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템플릿 메소드 패턴을 쓰는 게 나을까요? 자, 이거와 관련된 디자인 패턴 원칙이 있는데 바로 상속보다 구성이 나은 방법이다 라는 원칙입니다. 자, 지난 객체지향 상속편에서 한번 언급해 드렸지만 어, 캡슐화를 위반할 수 있기 때문에 상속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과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어, 디자인 패턴에서 상속보다 구성이 낫다라는 것은 어, 한마디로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하는 것이 낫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주제는 어, 자세히 알아볼 것도 많고, 그리고 상속과 구성은 거의 모든 디자인 패턴과 관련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별도 강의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마무리하기 전에 전략 패턴의 참여 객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플릿 메소드 패턴은 참여 객체가 두 개였습니다. 이 추상 클래스와 이거를 상속한 어, 구현 클래스가 있었죠. 자, 그런데 전략 패턴은 이 추상 클래스에서 구현과 인터페이스를 분리했기 때문에 총 세 개가 됩니다. 자, 추상 클래스에서 구현을 분리한 게 바로 이 context 객체이고 인터페이스를 분리한 게 strategy 객체입니다. 자, 전략 패턴은 이 인터페이스를 어, 구현으로부터 분리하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이 참여 객체의 이름을 따서 전략 패턴이라고 했습니다. 어, 전략 패턴의 적용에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따로 살펴보지 않겠습니다.
자, 자바의 인터페이스가 사용되었다면 어, 물론 마커 인터페이스나 상수 인터페이스는 제외하고 네, 웬만하면 전략 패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물론 저, 더 자세히 파고들면 어, 다른 패턴일 수 있지만 기본적인 맥락은 전략 패턴과 네, 비슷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어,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 자, 그럼 전략 패턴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자면, 네, 전략 패턴은 대체 가능하도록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구성을 통해 필요에 따라 행위를 확장할 수 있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행위를 확장하는 패턴에는 전략 패턴 말고도 상속을 이용하는 템플릿 메소드 패턴이 있다. 어, 두 패턴의 키워드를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템플릿 메소드 패턴은 확장 가능한 구현들을 추상 메소드를 통해서 비워놓고 상속을 통해서 자식 클래스에서 재정의하도록 하는 거고, 어, 전략 패턴은 확장한 가능한 구현을 따로 인터페이스로 분리하여 정의하고 어, 외부로부터 이 인터페이스를 주입받도록 해서 행위를 확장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상속과 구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